안녕하세요. 아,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이제 준비하고 이제.
네.
당근은 그렇게 해서 손 여기 껴서 주거나.
자기소개 한 번만 먼저.
아, 네네네.
제가 한 한 달 전쯤인가 여기 또 와서 촬영하고 선생님들 하시는 일이나 지내시는 모습 좀 담았던 것 같은데, 오늘도 좀 여기 행복마구간에 좀 재밌는 일이 있다고 해서 뭐 와봤는데 어떤 활동을 좀 하시려고 하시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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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은 여름이 이제 가기 전에 이제 말을 데리고 수영을 한번 바다 수영을 나가볼까 하거든요.
아, 말을 데리고 수영을 한다고요?
네, 네. 말도 수영을 할 수 있거든요.
<laughs> 네네.
할 수
근데
<laughs>
있지, 당연히.
말은 수영을 할 수 있는데 저희 말은 안 시켜봤어요.
네.
그래서 이제 깜찍이를 바다를 데리고 한번, 네, 네.
아, 저 친구가 하는 건가요?
말 데리고 한번 바다를 나가서 바다 적응도 시키고, 그리고 실제로 수영을 하는지, 뭘 하는지 못하는지 눈으로 확인도 직접 해보고 싶고,
아, <laughs>
아마 깜찍이는 오늘 바다가 어떻게 생겼는지 처음 보게 될 거예요.
네.
왜냐면
아무것도 못하고 돌아올 수 있어요.
아, 말들이 약간 물을 무서워하거나 샤워는 좀 자주 하나요?
샤워는 자주 해서 물은 무서워하진 않는데
네.
물을 무서워하지 않는데
아, 그러겠네요.
파도가 이렇게 밀려오고 소리랑,
큰 게 퍼런 게
네.
네.
계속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맞아요.
그 움직이는 게 자기를 해치는지 안 해치는지
지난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 행복마구간 좀 간단하게 소개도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좀 재밌게 좀 해주세요.
네.
알겠어요.
<laughs>
<laughs>
행복마구간은 이제 말을 데리고 있으면서 말하고 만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네.
먹이주기, 승마 체험도 하고, 그리고 화가가 같이 있어서 말똥으로 종이도 만들고 말 관련해서 미술 활동도 하고 그러는 공간입니다.
그럼 지금 이제 말 수영을 하러 가기 전에 좀 계획이 어떻게 되신 거예요?
발포 해수욕장이라는 데를 갈 건데 차로 한 15분 정도면 갈 수 있는 해수욕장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말을 걸어서나 타고 가길 수는 없으니까 말 전용 운송 트레일러가 있어요.
아, 트레일러요.
그래서 저희 차에 뒤에 캠핑카 연결하듯이 트레일러를 연결하고 깜찍이를 이제 데리고 나와서 그 트레일러를 타게 할 거예요.
아, 말 친구가 두 마리 있는데 오늘은 한 친구 깜찍이만 가는 거예요?
네, 일단 깜찍이가 갈 거고 으뜸이도 두 마리 같이 가면 좋은데 으뜸이는 바다를 가보긴 했거든요.
네. 아, 이미 가봤어요?
네, 얘가 처음이라 완전 와랑와랑 할 거라서 주변 안전 문제도 있고 해서 오늘은 깜찍이만 일단 데리고 가보려고 합니다.
네.
얘가 트레일러거든요.
아, 이게 말 트레일러예요?
네.
말들도 근데 보통 좀 이동할 기회가 자주 있나요?
크게 이동할 때는 없고 시합 나가거나 아니면 말들도 공부하러 갈 때, 네, 학교 갈 때.
아, 시합 나가거나. 아, 학교 같은 데 갈 때 이렇게 이동하고. 어떻게 보면 오늘이 말한테는 바캉스 가는 날이네요.
네. <laughs>
<laughs>
본인한테 바캉스일지 아닐지 모르겠어.
아,
제가 좀 앞으로. 됐어, 스톱.
트레일러 안이 컴컴하면 말이 잘 안 들어가서 여기를 문을 열어놓고
네.
아니다, 거기를 걸어야 되는데.
오늘은 이렇게 가족끼리 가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분들도 오시나요?
다른 분을 제가 인스타랑 페북이랑 올리고 맘카페도 올리고 일부러 구글 신청 폼 같은 걸 안 받았어요.
아, 네.
인원 파악을 안 하고. 근데 엊그제 전화 온 거로는 지구벗이라고 비치코밍 하는 고흥에 또 그런 공동체가 있거든요.
네.
그 해변가에서 쓰레기 주워가지고 네네네네 해양 쓰레기 주워가지고 그걸로 또 뭐 다른 작업도 하고 그런 그룹이 있는데 아이들이랑 어른들 합쳐서 거기서 한 12분이 온다 그랬어요.
비치코밍 어떤, 아, 플로깅처럼 하는, 네.
그리고 포두초 학부모회에도 홍보를 했거든요.
네. 아, 진짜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네. 네.
말 데리고 가려고요.
<laughs>
말 바닷가에 좀 데려가려고요.
실제로 몇 분이 오실지는 예상은 안 되는데 한 20, 25?
네. 네.
이 정도 오시지 않을까?
생각보다 엄청 큰 지역 행사 느낌이네요.
네, 아니, 그걸 커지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일단은 아무도 안 올 수 있으니 홍보는 막 했는데. 안녕하세요.
어디 바다로
마을 어르신들. 발포 해수욕장이요.
발포로.
네네.
말 싣고 가신다고요?
네.
그러면 이제 발포에 가서 말하고 같이 놀 거예요.
<laughs> 네네.
<laughs>
구경 가야 되겠네.
네, 오세요, 오세요. <laughs> 되는데.
잘 놀다 오시오.
예.
네, 들어가세요.
애들이 조금 그런 거를 봤으면 좋겠다. 실제로 저도 유튜브로만 보고 말 수영하고 이러는 거는 실제로 못 해봤으니까 말이랑 있는데도 이런 걸 못 해보는데
음, 아, 네. 약간 말도 본능처럼 하겠죠, 사람 비슷하게.
네, 본능처럼 이렇게 개 헤엄치듯이 이렇게 헤엄쳐요. 가봐야 돼요.
좋아할지 싫어할지는.
<laughs> 네.
<laughs>
일단은 이런 거를 하고 너가 자유의 몸이 되면 큰일이 나는 것이다. <laughs> 혹시나 길로 찾길로 가면 큰일 나니까.
오늘 웬일이야? 긴장 안 하네?
여기서 수영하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내려가서.
네, 이렇게 내려가서 저쪽으로 가서 저기 쭉 내려가는 데 있거든요.
네.
알았어. 아이고, 알았어. 예, 후다닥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아, 네.
나랑 같이 갈 거야. 나랑 같이 갈 거야.
땀을 엄청 많이 흘리네.
긴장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 오, 어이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깜찍이 맞아. 보고 오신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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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
<laughs> 네. 지금 근데 딱 긴장해가지고 땀, 이게 다 땀이거든요. 네, 조금 더 차분해지면은 더 가까이서 할 수 있어요. 지금 사진 찍거나 그런 거는 전혀 괜찮습니다. 네. 해볼까?
<laughs> 이건 뭐지?
초긴장, 초긴장.
<laughs> 모래도 처음 발라보는 거예요?
모래는 이제 저희 바닥에도 모래 깔려 있으니까 운동장에 들어 누워서 뒹굴려고 할 거예요, 좀 이따가.
아, 네. <laughs> 오, <laughs>
와, 들어왔다.
깜찍이 들어가네.
들어가기, 아니, 놀래서 들어갔어, 놀래서. 안녕. 너 말이다.
오.
그렇지, 잘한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귀엽네요. 네. 당근 주기 할 건데 뛰지 말고 말 뒤쪽에 서 있지 말고 말 머리 쪽으로 천천히 말 먹여줄 사람 오세요.
이렇게 줘보자. 야.
그렇지. <laughs> 이건 내가 먹어.
저라 먹이.
<laughs> 좀 평화로워졌다.
어. <laughs>
<laughs> 우리 손으로 주는 거 배웠잖아. 이렇게 껴서 줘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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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손바닥으로 줘야지. 그치? 그래야 이렇게 해야 손가락이 안 물려.
이거
처음 올 때는 아무도 없었는데 갑자기 콕 쳐버렸네.
<laughs> 너무 많아져 버렸죠.
이렇게. <laughs> 깜찍이는 그런 물을 좋아하는 편인 건가요?
인생에서 처음 들어갈 갔을 것 같은데 지금 7살이니까 사람 나이로 치면 한 20살에 처음 수영을 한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늦가기로 약간.
응, 늦가기로. 근데 지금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제 깜찍이의 언니하고 오빠도 있는데 걔네들도 여기 와서 적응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렸거든요.
네. 아, 깜찍이 빠른 편이에요?
저기까지 깊이 들어간 건 깜찍이가 처음이에요. 우리 행복마을에 말들 중에서.
아,
감사합니다.
깜찍이가 이제 쏟지 마라.
지혜님 안 힘드세요? 계속 같이 옆에 붙어 있었는데?
네, 저는 괜찮아요.
아, 그래요?
<laughs> 재밌어요.
<laughs>
너 들어가 볼까?
아,
깜찍아.
전국에 근데 이런 그림을 볼 수 있는 데가 있을까요? <laughs> 저는 이렇게 말이 이렇게 자유롭게 <laughs> 노는 걸 처음 본 것 같아요.
자유롭게 노는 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남해 쪽에는 없어요. 제주도는 가끔씩 데려가거든요.
아, 그래요?
제주도는.
네.
예전에 요 고흥 지역, 제주하고 고흥 지역에 말을 일상적으로 볼 수 있었대요.
타이밍을 놓쳐도.
아, 고흥도요?
집집마다, 예, 고흥도 그렇고 예전에는 그 전쟁에 말을 쓰기 위해서 따뜻한 제주도하고 고흥에다가 말들을 키워서 그거를 한양으로 보냈대요.
제주도랑 똑같이요? 아, 진짜요? 아, 네. 아, 보내고 약간 그렇게.
그래서 어디서나 말을 볼 수 있었대요.
아,
우리 마을 어르신들만 봐도 말을 별로 그렇게 신기해하지 않아요. 고흥에 보면 말 역사가 되게 많아요. 보면 뭐 그냥 자연스럽게.
그걸 또 알리는 역할을 하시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laughs> 네.
깜찍이가 그래도 차분해서 다행이네. 차분해서.
지금 이렇게 그럼 말이랑 생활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그냥 옆에서 지켜본 걸로는 지금 이제 같이 결혼하면서 8년 정도 됐고, 집사람은 15년?
아, 8년 정도 됐고. 네. 진짜 가족이네요, 말이 어떻게 보면.
가끔 저희보다는 말을 더 좋아해요.
<laughs> 네.
우리는 굶고 있어도 말들 밥은 꼭 안 굶겨요. 한번 들어가 봐. 아니면
들어가 봐. 한 타임만 더 들어갔다가 정리해가지고. 애들도 다 봐서 이제 옆에 안 와. 애들이 다 봤어 이제.
<laughs> 그러니까, 어.
호응이 크지 않아.
물놀이 다 끝난 거예요, 그러면?
네. 막 하려고 하니까 얘 싫어해가지고.
아, 진짜요?
깜찍아 들어갈까? 피곤하지?
<laughs>
얌전하네. 이제.
이제 기운이 좀 빠지셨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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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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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I don't think so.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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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계속
<laughs>
I don't think so.
바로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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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진이 빠진 느낌.
<laughs>
<laughs> 큰 동물을 좀 컨트롤하고 그런데 힘들지 않으세요?
네, 힘들어요. 막 되게 정신없고.
계속 긴장하면서 계신 거죠?
네, 네, 네.
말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제공하면서 말이랑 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이나 경험들을 계속 개발하시는 느낌인 것 같아요.
승마 체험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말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안 해본 것도 많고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좀 아이들이 또 같이 할 수 있게 이것저것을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또 뭐 상상하고 계시거나 계획하고 계시는 것도 있을까요? 네.
말하고 캠핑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말이랑 캠핑이요.
네, 네. 사람들이 여름에 바다 수영하는데 거기에 말이 그냥 온 거고, 캠핑을 많이 하는데 그 자리에 그냥 말이 같이 있는 거죠.
네.
약간 조금 승마장 와서 말을 만나기보다는 말이 조금 좀 일상으로 좀 들어가서 좀 자주 볼 수 있게. 고흥에서 큰 친구들은 조금 어렸을 때 그냥 뭐 우리 말하고 수영도 했어? <laughs> 약간 승마를 따로 배우지 않은 친구더라도 그렇게 할 수 있게.
네. 끝으로 뭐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또 그런 게 있을까요? 행복마굿간 뭐 홍보를 해도 좋고.
이렇게 말하고 자주 만남을 만드는 이유가 있거든요. 말이랑 같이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고, 근데 오늘 저만 막 말을 잡으니까 다른 분들도 이런 말하고 조금 친해지는 기회를 자주 만들어가지고 저희가 재활 승마라는 봉사활동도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재활도 어렵고 승마도 어렵고 말도 무서운 거죠.
네.
말하고 자주 만나는 기회들을 만들어서 좀 익숙하게 만들어야겠다라는 그게 지금 있는 거거든요.
네. 재활 승마라는 영역을 조금 말이랑 친숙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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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물쩡어물쩡 계속 이렇게 아까도 거기에 크루 원 모집하는 배너를 세워놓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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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계속 이렇게 노출을 시키는 거네요. <laughs> 친숙한 방식으로.
말이 일상으로 들어오고 자연스럽게 조금 이렇게 스며드는 약간 그랬으면 좋겠는데.
네. 재활 승마는 좀 어떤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많이 오시면 좋은 거예요?
말이랑 같이 하는 타기도 하고 안 타는 활동들 자체가 사람한테 되게 좋다고 생각되거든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도 있고, 또 타면은 신체적으로도 운동도 되면서 그럴 때 이제 조금 몸이 불편한 친구들이 올 수도 있고, 그러면 옆에서 같이 도와주는 분들이 근처에 계셔야 그 친구들이 실제로 승마를 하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같이 말에게 관심을 갖고 같이 활동할 수 있는 좀 동지를 찾았으면 좋겠어요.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행복마굿간으로 연락을.
네, 행복마굿간으로 연락을 주시면.
네. <laughs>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